지금부터 충청북도 2025년 정부 예산안 확보에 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충청북도는 2025년 정부 예산 규모로 9조 원 시대를 열게 됐습니다. 민선 8기 남은 기간 동안 10조 원 시대를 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예산은 꼭 필요한 곳에 알뜰하게 쓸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예산은 마중물처럼 써야 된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국무회의를 하고 계십니다마는 국무회의를 거쳐 확정된 2025년 정부 예산안 중 충북이 확보한 정부 예산안은 지난해 정부 예산안 8조 5,676억 원보다 4,417억 원이 증가되어서 5.2%가 증가된 9조 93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이며 정부 예산 9조 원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우리 도는 내년도 정부 투자 방향에 맞는 사업을 적극 발굴하여 최대 규모 확보라는 성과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1,100조 원을 넘어선 국가 채무로 인해서 정부의 엄중한 건전재정 기조로 정부의 예산 증가율이 3.2%대로 감소한 상황에서 거둔 성과로 그 의미는 크다 하겠습니다. 2025년 정부 예산안의 주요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핵심 현안 다수에 대해 의미 있는 수준의 예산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충북 도내 대형 SOC 사업 예산을 확보하였습니다. 사업이 장기화되면서 사고 위험이 커지고 크고 작은 생활 불편을 초래하고 있는 충청 내륙 고속화 도로의 2025년 조기 완공에 필요한 711억 원이 모두 반영되어서 모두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이는 충북이 그토록 열망하던 사업으로 도민과 함께 크게 환영하는 바입니다.
지속적 교통량 증가로 인한 중부고속도로 지체를 해소할 중부고속도로 서청주와 증평 구간의 확장에 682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아울러 조속한 선형 개량이 필요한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착공을 위해서 199억 원의 예산이 반영되었습니다. 이것은 처음 투자되는 돈으로서 이를 시작으로 앞으로 1조 9천억 원의 예산이 추가 투입될 예산으로 있기 때문에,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충북도의 예산의 확보에 지속적으로 증가의 그런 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택 오송 경부고속철도 2복선화에 9,330억 원의 예산이 반영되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증가하는 청주국제공항 수요에 대응하고자 천안 청주국제공항 복선전철에 234억 원이, 청주국제공항 제2차 주차 빌딩 신축에 21억 원이, 청주국제공항 무인 출국 심사대 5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다가 없는 충북에 바다를 안겨줄 미래해양과학관 건립에 290억 원이, 전국 최초 소방 전문 의료기관인 국립소방병원 건립에 624억 원을 확보해서 차질 없이 2025년 준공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의 핵심 과학 인프라인 방사광 가속기의 단계적 완공을 위한 필수 소요 예산인 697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충북 레이크파크 트레일의 중심이 될 국립 숲길 복합 클러스터 조성에 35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든든하고 촘촘한 복지 안전망 구축이 마련되었습니다. 사회적 약자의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비도 확보되었습니다. 중앙정부의 복지 확대 정책에 따라 생계급여, 기초연금 지급액이 인상되었으며 그 나머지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세 번째, 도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안전예산을 확보하는 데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연재해 및 풍수해로부터 도민을 보호하기 위한 자연재해 위험지구 풍수해 생활권 및 급경사지 붕괴 위험지구 정비사업에 844억 원이 반영되었고, 깨끗하고 안전한 하천을 조성하기 위한 국가하천 배수영향구간 정비, 지방하천 정비, 소하천 정비, 국가하천 유지관리 등에 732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2025년 안전 분야 충북 정부 예산은 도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전년 대비 대폭 증가하였으며 과거에 775억 원에서 1,014억 원으로 239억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특히 미호강 수위 상승으로 인한 상습 침수 피해를 방지하고자 석화 2지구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사업과 병천천 배수 영향구간 정비사업이 포함되었습니다. 네 번째, 충북의 미래를 위해 전략산업 및 인재양성 예산도 적극 확보하였습니다. 리튬이온 상용 배터리 제조공정 인프라 구축을 위한 빅데이터 기반 상용 배터리 공정 고도화 플랫폼 구축 사업에 24억 원 등 인재와 첨단 기술에 대한 투자를 위한 예산이 확보되었습니다. 또한 충북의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서 라이즈 사업 1,000억 원, 글로컬 대학 육성 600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로 지역 자원을 활용한 충북 문화관광 활성화입니다. 충북형 문화 콘텐츠 사업을 육성할 단초가 될 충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의 4억 원, K스토리 스토리테인먼트 거점 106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충청북도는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못했거나 반영액이 부족한 사업은 지역 국회의원 등과 긴밀히 협조해서 국회 심사 과정에서 증액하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특히 현재 아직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았거나 중앙투자 심사 등 사전 절차가 마무리되지 않아 정부 예산안에 반영하지 못한 AI 바이오 영재고의 설립, 충북 문화의 바다 공간 조성 사업과 충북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BBC scale-up 사업, 다각화 및 제조 현장 적용 가상화 지원 사업, 의료기기 첨단기술 실용화 센터 구축, 반도체 가스 성능 안전평가 지원센터 구축 등 신규 사업의 예산 확보에 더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이번에 9조의 예산을 돌파하게 된 것을 도민과 함께 기쁘게 생각하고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국회 예산 증액 과정에서 목표치를 3천억 이상을 확보하는 문제를 추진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예년에 2, 3천억 정도가 증액이 됐습니다만은 그렇게 되면 9조 2천억에서 3천억 정도 예산이 확보돼서 내년에 우리 도의 살림살이가 충분하지는 않지만은 잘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다음 해에는 우리는 10조 시대를 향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질문에 앞서서 우리 여기 과장님 오셨는가요? 누가 좀 자세하게 설명하실 분이 계신가요? 응? 오셨어요. 네. 혹시 구체적인 질의응답이 있으시면 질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시.
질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질의해 주시면. 예.
그 다목적 방사선 가속기 구축 사업 같은 경우 2026년도 준공, 그다음에 28년도 가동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이번에 증액이 만약에 안 된다면 또 혹시 사업에 차질을 빚는 건 아닌지 뭐 이런 우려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그 방사광 가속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1,520억 원을 그 증액 요청을 했습니다. 요청을 했는데 정부안에 반영된 게 697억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 국회에서 증액할 걸 지금 823억으로 보고 지금 현재 그 목록을 뽑아서 지금 국회의원들과 함께 지금 할 얘기고요. 할 사항이고, 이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이 좀 이렇게 697억만 반영된 사유가 지금 이제 잔여 사업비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거기 때문에 잔여 사업비가 좀 일부 있어서 좀 그 덜 반영이 됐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그 대응 논리를 좀 만들어서 더 반영될 수 있도록 국회 심사 과정에서 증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정부 예산안 기준으로 이제 9조 원이 넘어간 거잖아요. 올해 2024년도에 뭐 최종은 아니겠으나 지금 우리 충북과 관련된 정부 예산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파악이 되나요?
예, 그 2024년도에 저희들이 이제 목표액을 9조 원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추진을 했고요. 그때 당시에 그 부처 반영액이, 정부안이 8조 5,600억이었습니다. 24년도에. 그렇지만 이제 국회 심사 과정에서 최종 확보된 거는 8조 8,297억 원입니다. 그래서 그 금년도 이제 25년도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현재 9조 93억 원을 확보를 했거든요. 그래서 국회 심의 과정에서 보통 통상적으로 그동안에 한 3년치 평균을 보면 한 2천억 정도는 지금 더 지금 심의 과정에서 늘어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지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9조 2천억에서 한 3천억 요 정도는 더 이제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출생 예산이 뭐 정부에서 뭐 19조 7천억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우리 도 같은 경우에는 저출생 관련해서는 뭐가 없나요?
예, 지금 그 저출생 관련된 이제 보건 분야, 아니, 보건복지 분야인데요. 보건복지 분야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제 그 국고보조 사업으로 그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시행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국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지방비 매칭을 이제 향후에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보도자료에 따로 뽑아내지는 않았는데 그런 부분도 충분히 지금 포함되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 영재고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지금 조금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저희, 예, 그거는 저 과학인재국장님께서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 과학인재국장 김진형입니다. AI 바이오 영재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계비가 이제 작년 국회에서 반영이 됐습니다. 31억 2,500만 원이 반영이 됐는데, 지금 이제 그 예산 당국하고 그 총 공사비, 그러니까 이제 총 사업비의 국비하고 지방비 매칭 비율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율이 끝나는 대로 바로 이제 설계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에 따라서 저희가 내년에 반영해야 될 것은 이제 공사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하신 내년 공사비가 그 이제 매칭 비율 협의가 끝난 후에 국회 그 예산 처리 과정에서 확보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작년에 설계비도 사전에 이제 예산 당국하고 협의를 진행해 오다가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저희가 이제 예산 당국하고는 어느 정도 조율이 지금 돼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저희가 또 지방비 같은 경우에도 저희 도와 청주시와 또 우리 충북교육청이 같이 또 분담하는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까지 같이 협의를 해가지고 내년에 일단은 공사를 할 수 있도록 공사비를 이제 반영이 지금 여기 이제 한 200억 정도 지금 국회에서 더 신청할 예정에 있습니다.
분야별로 봤을 때 SOC 쪽이 가장 총액이 많은 건가요? 지금 반영된 금액이? 비율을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예.
네.
지금 저희들이 확보한 9조 93억 원에 대해서 이제 분야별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제일 많이 이제 지금 배정된 부분이 복지입니다. 이 복지는 지금 지방 예산도 그렇지만 국가 예산도 이제 복지 분야가 이제 30%가 다 넘었습니다. 저희들 지방 예산도 지금 35%를 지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많은 부분이 이제 산업 경제 분야 22% 정도 지금 저기 차지를 하고 있고요. SOC 같은 경우는 18.8%입니다. 18.8%로 세 번째로 많은 것으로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질문은 아니고요. 지금 3페이지에 나와 있는 주요 사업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제목만 있어서 각 사업별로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뭐 준공이나 완공 시점 이런 것들을 좀 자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요거는 저희들이 정부 예산팀에 얘기를 해서 지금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따로 정리를 해서 좀 제출하도록, 그러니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주요 3페이지는 주요 사업별로 뭐 자세한 내용을 제가 요구하는 건 아니고요. 뭐 대략적인 개요, 뭐 완공 시점이나 이 정도, 예, 그 정도만 좀 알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증액 필요 사업 중에 충북 문화의 바다 공간 조성 사업 20억 원 이렇게 이제 요구하실 예정인데 구체적으로 그 세부 사업 어떤 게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건 이제 문화관광국장님께서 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문화체육관광국장 김식입니다. 문화의 바다는 지금 문체부에서 240억 그리고 도비 240억 해서 총 480억을 가지고 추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현재는 타당성 지금 중앙투자심사를 받는 중이고 지금 금년도에 예산이 설계비가 20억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년도 사업비를 좀 요구를 했는데 문체부에서는 지금 설계를 하고 있으니 그 설계 끝난 다음에 저 시공비는 좀 지원해 주겠다, 좀 이런 상태에 있고 저희가 여건이 된다 그러면 국회 증액 사업으로다가 좀 확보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부 사업이 있는 건지.
세부 사업이요?
네.
세부 사업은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생각의 벙커라고 해가지고 당산 터널, 거기에 문화시설을 넣는 거 있고요. 또 하나는 향교에 올라가는 대성로 122번 길, 거기에 문화 거리로 만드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세 번째는 당산공원, 거기에 예를 든다면 청주시내 그 전망탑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시민들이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문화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지금 늘리려고 하는 건데, 그거는 하반기에 지금 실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설계비가 20억이 있기 때문에 실시설계를 통해서 구체적인 거를 마련할 겁니다.
향후 그 사업비 뭐 추가 확보 뭐 어떻게 하실 예정인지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그 보도자료에서 보시듯이 저희들이 9조 93억 원이 지금 정부 예산안에 반영이 됐습니다. 근데 저희 당초 목표가 9조 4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4천억 정도가 이제 추가 증액이 필요하긴 한데 사실상 이제 4천억은 굉장히 좀 어려운 숫자라고 저희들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제 저희들 그 충북만의 이제 어떤 논리나 이런 걸 좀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 충북만 주장해서는 안 되고 이제 저희들이 충북만의 목소리가 아니라 이제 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업 논리를 좀 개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국회 심의 과정에서 그런 사업 논리를 좀 개발을 해서 최대한 그 이제 국정 과제나 국정 방향과 맞는 그런 논리를 개발을 해서 지역 그 국회의원들과 공조해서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지역 국회의원님들하고 이제 예산정책협의회가 또 이제 바로 할 겁니다. 9월 중에. 그래서 그때도 말씀을 드려서 최대한 그 확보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브리핑 끝나기 전에 보도팀장이 안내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마무리 하시고요. 11시 40분에 지사님 연운마당에서 보건의료 노조 총파업하고 의사 집단행동 관련된 의료공백 대응 방안에 대해서 병원장 간담회가 있는데 모두 발언 촬영 공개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연운마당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기자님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간담회 좀 말씀하세요. 저희?
거기 뭐 비공개라 했는데 들어가서.